음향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건 저는 소리의 속도예요. 칸트의 대명제 있잖아요. 나는 생각한다, 고로 존재한다. 그런 것처럼 소리는 소리의 속도, 소리의 특성, 뭐 이런 뭐 종파, 횡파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소리의 속도. 소리는 1초에 몇 미터 날아가는지 이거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소리에 대해서 기본적인 이해를 해야지 결국엔 그걸 통해서 다른 여러 가지 소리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. 뭐 기본적으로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소리는 이렇게 그 소리가 나는 진동이 공기 중에서 날아가서 사람 귀에 들려서 그 소리를 인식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럼 과연 소리는 1초에 얼마를, 그러니까 몇 미터나 날아가는지, 소리의 이동 속도는 무엇인지, 거기에 대해 구하는 공식은 많은 학자들이 뭐 이미 뭐 증명을 했어요. 뭐 기본적으로 이런 수치가 있는데, 예, 그래요. 뭐 이런 수치가 있어요. 소리의 전파 속도는 습도가 0일 때 이렇다. 습도가 0일 때 이런 공식을 따라서 하는데, 너무 숫자가 복잡하니까 이걸 약간 줄여서 보통 이렇게 표현하죠. 331.5 플러스 0.6T. T다. T는 여기서 온도. 그래서 온도가 약 15도일 때 소리는 약 340m, 15도일 때 340m 날아간다 라고 흔히 얘기를 해요. 순서가 바뀌었는데, 옛날에 그래서 그런, 저는 초등학교 때, 중학교 때, 어쨌건 문제를 풀 때 분명히 문제를 푼 기억이 있어요. 몇 명 애들한테 물어보니까 있다는 친구도 있고 없다는 친구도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이런 게 있었을 거예요. 기억을 못하는 거지. 번개가 치고, 번개가 치는 걸 눈으로 본 다음에 5초 뒤에 소리를 들었다. 그러면 번개가 친 그 장소에서 내가 있는 곳까지 거리가 몇 미터냐, 뭐 이런 거는 어렸을 때 배워서 뭐 여름날 같은 경우에 번개가 쳤을 때 뭐 그런 적이 있었는데, 번개가 번쩍 치고 소리가 몇 초 뒤에 나면은 뭐 1, 2, 3, 4 해가지고 아, 번개랑 나랑 거리가 대충 몇 미터구나 라고 한 적이 있어요. 분명히 배웠을 거예요. 기억을 못해서 그렇지. 그랬을 때 5초였을 때 약 1700m 정도 된다. 이런 문제가 있는 것처럼 소리는 1초에 340m를 날아간다고 하는데, 여기 중요한 건 두 가지, 제가 봤을 때. 첫 번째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소리 구하는 공식에 있어서 습도가 0일 때, 예, 습도가 0일 때의 기준이에요. 그 얘기는 뭐냐면은 소리가 습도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. 어찌됐건 습한 날씨냐 더운 날씨냐, 기온 차이에 따라서 온도의 차이에 의해서 소리가 변하는데, 이 이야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것이 저는 음향 엔지니어가 필요하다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라고 생각이 들어요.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, 많은 장소에서 음향에 관련돼서 이제 컨설팅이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될 때 어떤 일들이 있냐면은 그런 얘기가 있어요. 처음에 공사할 때 소리를 딱 세팅해 준 값을 그대로 쓰는 곳들이 많아요. 그래서 하는 얘기가 이건 전문가가 세팅해 준 값이니까 이 값을 절대 바꾸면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뭐 교회나 어떤 장소나. 물론 음향 엔지니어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죠. 왜냐면 뭐 전문가가 세팅해 놓은 값이니까, 그러니까 기계는 절대적으로 변하지 않으니까 이 세팅 값을 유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소리는 계절마다 바뀐다는 거죠. 저희 나라가 사계절이니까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소리가 다 바뀌어요. 똑같은 세팅? 의미 없어요. 날씨가 건조하거나 덥거나 습하거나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소리는 조금씩 바뀌어요. 근데 그게 그냥 악기로 봤을 때는 악기도 다 튜닝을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근데 공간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게 있냐면은 소리가 이상한 건 아닌데 약간 소리가 틀어지거나 소리가 약간 먹먹해지거나 약간 습도에 따라서 소리가 바뀌어요. 예를 들어서 여름 같은 경우에 반팔 소매를 입고 있는 사람이 많은 경우랑 겨울철에 다 점퍼를 입고 코트를 입어가지고 그게 흡음이 되는 거랑, 이거는 그 온도 차이를 떠나서 이제 사람의 옷차림에 따라서 소리가 바뀐다는 거죠. 음향 엔지니어가 있어야 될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이나 뭐 노래 부르는 사람들은 본인 자기가 얘기를 했을 때, 자기가 악기를 연주를 했을 때 자기가 귀로 들을 수 있는 그 공간의 소리를 두고 많이 연습을 하는데, 엔지니어는 전체를 봐야 된다는 거죠. 그 공간이 가진 소리가 어떤지, 그 공간에서 오늘 비 왔으니까 좀 습하니까 소리가 약간 좀 다를 거야. 뭐 예를 들어서 그러면 겨울이니까 봄이니까 소리가 달라지는 거를 뭐 정확한 수치를 재지 않더라도 느끼고 그 평균적인 그 소리를 맞춰 나가야 되는 거. 조금씩 조금씩이지만 소리의 그 조화를 만들어내는 역할이 엔지니어의 역할이기 때문에 저는 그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예. 두 가지라고 한 가지를 까먹었네. 얘기하다 보니까. 어찌됐건. 예, 소리의 속도는 이게 중요하고, 예, 뭐 중요합니다. 그래서 소리는 근데 기본적으로 1초에 340m를 날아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.